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나물을 무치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것이 뭔지 아세요? 방풍나물이에요. 방풍. 음, 방풍나물인데 국내산 방풍나물. 마켓컬리에서 이것도 주문해봤거든요. 음, 이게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구매해가지고 한번 무쳐볼게요. 이걸 또 샐러드로도 먹고 어, 나물로도 무쳐서 먹고 여러 가지로 많이 먹더라고요. 근데 저는 나물로 무쳐서 두고 반찬으로 먹어볼게요. 먼저 물로 깨끗이 씻을게요. 방풍나물이 아주 신선하고 깨끗해서 물로 흐르는 물에 간단히 씻어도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물을, 냄비에 물을 준비하시고 물을 끓입니다. 거기에 굵은 소금 있으시죠? 굵은 소금 음, 이 정도, 한, 한 티스푼 정도 음, 넣어주세요. 그리고 물이 팔팔 끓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네, 물이 바글바글 팔팔 끓고 있죠? 그러면 이 방풍나무 이파리를 먼저 넣지 마시고요. 요 줄기대 있죠? 줄기대를 먼저 넣으세요. 줄기대를 먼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한번 저어주시고, 손 조심하시고 뒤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줄기대 저어주시고, 그런 다음에 천천히 이렇게 담가주세요. 그리고 집게를 꼭 준비하세요. 집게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음, 이파리 넣고, 그래서 이거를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이걸로 집게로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돼요. 줄기대는 안쪽에다 넣어주시고, 그리고 이파리가 어느 정도 숨이 죽었다 하면 꺼내시면 돼요. 네, 거짐 다 익어가죠? 음, 어, 이십 초 지났나요? 이십 초 지났는데 한 삼십 초, 사십 초, 일 분 못 돼서 꺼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분 정도. 음. 샐러드로도 먹는 거니까, 생으로도 먹을 수 있는 거니까 너무 푹 익힐 필요는 없어요. 네, 끄겠습니다. 그리고 건질게요. 건져서 바로 찬물에 담글게요.
손으로 바로 들어가시면 뜨겁기 때문에 집게로, 집게로 만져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게 억세기 때문에 집게로 가능하고요. 보면은 이제 시금치랑 그런 것은 얇아서 잘 찢어지거든요. 그것은 물에 이렇게 다 차잖아요. 그러면 이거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손은 무조건 넣지 마시고, 안 그러면 뜨거워서 뒤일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 나서 살살살 위에서부터 만져주시면서 흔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다 됐네요. 그리고 물을 빼고 보여드릴게요. 물을 이렇게 해서 한번 꾹 짜서 옮길게요. 자리를. 이렇게 해서 한번 꾹 짜서 자리를 옮길게요. 네, 자리를 옮겼는데요. 네, 믹싱볼에 이렇게 꾹 짜서 가져왔어요. 그렇지만 물기가 좀 아직 있거든요. 물기가 최대한 없는 게 나물은 좋아요. 물기가 있으면 양념을 다 흘러내려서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물기를 꾹 짜줄게요. 네, 물기가 이렇게 많이 나와요. 네, 다 짰어요. 이제 물기를 비워주시고, 이 믹싱볼에 물기 남은 것도 키친타올로 깨끗이 닦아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걸 이제 손질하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이제 이게 대까지 다 삶았잖아요. 이 대는 너무 억세서 못 먹어요. 그래서 이 대 부분, 요 꼭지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만 잘라서 손질해 주시면 돼요. 보여드릴게요. 어, 가위가 있으시면 가위로도 하셔도 되고 칼, 저는 과도를 쓸게요. 보시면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이 꼭지, 이렇게 달린 꼭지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똑 잘라주면 나눠지겠죠? 예, 이 부분을 똑 잘라주시면 돼요. 보이시죠? 그럼 이렇게 나눠지죠? 이렇게 손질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따 다 썰 거예요. 이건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손질을 해줄게요. 다 전체 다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다 나눠지죠? 음. 이렇게. 네, 꼭지를 다 따서 이렇게 차곡차곡 놓았어요. 이걸 칼로 썰 거예요. 먹기 좋게. 너무 커도 못 먹잖아요. 이렇게 먹기 편하게. 저희 신랑은 어쩐다고요? <laughs> 잘 자란 걸 좋아한다. 조그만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잘 자라게 좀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게 엉키거든요. 너무 크면. 그러니까 잘 자라게. 잘게. 잘 자, <laughs> 잘게. 잘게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음, 이파리가 커서 좀 잘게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음, 음, 방풍향이 아주 쌉싸름한 향이 나네요. 이걸 아까 믹싱볼 깨끗이 물기 제거한 믹싱볼에 담아주세요.
이제 담으면 이제 다 끝난 거예요, 재료는. 거기에 아이고, 색깔 낼 수 있는 붉은 고추, 붉은 고추도 썰어줄게요. 꼭지 떼, 빼고요. 얇게 써는 게 좋아요. 음식에 들어가는 거. 이렇게 얇게 써는 방법은 여기 머리 저번에 말씀드렸죠. 요 머리를 대고요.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그럼 얇게 썰어지거든요. 조금씩 집어넣어가면서 집어넣어도 되고 칼 끝을 조금씩 움직여도 되고요. 이렇게 바닥에다 대고 칼을, 그래야 손도 안 다치고 잘 얇게 썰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재료 잡는 손은 꼭 손등으로 이렇게 굽혀주시는 게 좋아요. 음식 잡, 잡는 손은 무조건 이렇게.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 요 손 등 여기를 치, 이렇게 쓸, 쓸면서 이렇게 쓰시면 손 안 다쳐요. 이렇게 잡고 하시잖아요. 그럼 손톱 다 잘리고 손 다 다쳐요. 그러니까 손을 이렇게 굽어주시는 게 좋아요. 아응 호랑이 손같이, 음, 사자손같이 이렇게 딱 잡아주시고, 이렇게 재료를 이렇게 잡아주시고 손등을 이렇게 갖다 대면서, 음, 그래야지 손이 안 다쳐요. 음, 네, 깨끗이 다 잘렸네요. 그리고 이거 재료를 믹싱볼에 또 담고요. 네, 이제 양념만 하면 끝나요. 여기에 양념만 하면 끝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양념은, 어, 양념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장갑을 끼고 돌아왔습니다. 여기에 양념은 뭘만 할 거냐면요. 기본으로 베이스를 액젓을 쓸 거예요. 저는 멸치 액젓 아니면 까나리 액젓 그걸 쓰거든요. 어, 액젓을 어떻게 쓸 거냐면 티스푼, 스푼으로 밥수저로 할게요. 큰 수저, 밥수저로 음, 한 스푼, 음, 한 스푼 정도만 넣을게요. 향만 나면 되니까 한 스푼이에요. 그리고 이제 모자란 간은 소금 간을 할 거예요. 이걸로 우선 이렇게 놔두시고 마늘 다진 거, 음, 스푼으로 반 스푼, 반 스푼 정도 넣으시면 돼요. 너무 많이 넣어도 마늘 향이 너무 강하니까, 음, 이렇게 하시고, 이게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돼요. 방풍나물이 백오십 그램 기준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밑간이 좀 약할 거예요. 이거 액젓만 넣었으니까. 소금은 아주 조금, 음, 오분의 일 스푼, 오분의 일도 안 되죠? 아주 조금, 한 꼬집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짜지니까. 싱거우면 간을 더 하면 되지만 너무 짜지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싱겁게 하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한 꼬집 정도만 넣으면 돼요. 소금은. 그리고 참기름. 참기름 간을 다 하고 나서 참기름을 넣는 게 좋아요. 그래야 간이 맞아요. 왜냐하면 간을 하기 전에 참기름을 넣게 되면 코팅이 돼버려가지고 간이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간을 다 하고 나서 참기름을 넣을게요. 한 스푼, 이 정도 한 스푼요. 가득은 아니고요. 깎은 한 스푼. 그 다음에 깨. 그럼 끝. 이제 나물이 다 된 거예요. 이래서 주물러주면 끝. 이건 빡빡 문질러도 돼요. 왠지 알아요? 억세기 때문에 이건 단단하거든요, 이파리가. 그래서 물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상관은 없어요, 이것은. 방풍나물은 식감도 좋아요. 그래서 이파리가 이렇게 단단해서 식감도 좋아요. 그래서 향도 강하고 향도 맛있어요. 씁쓸한 맛이랄까? 어, 맛있겠다. 접시에 담아볼게요. 여러분, 맛있겠죠? 자리를 옮겨서, 아니, 이건 다음에 먹방으로 비빔밥이랑 아니면 겉들여서 밥으로 먹는 걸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